그래서 참 음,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 우리 기성세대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건가? 경제가 성장을 결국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청년들이 좀 자기가 어느 정도 원하는 직장을 갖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는 경제가 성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아, 경제가 성장이 되어야 거기서 일자리도 생기고 그런데 이제 현 정부에서는 경제 정책이 예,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자꾸 뭔가를 이렇게 나눠주고 뭐 이렇게 하는 쪽에 관심을 갖고 물론 이제 어, 좀 나눠주고 그런 것도 필요할 수도 있죠. 어? 정말 그 어, 어려운 그런 사람들도 있고 자기 힘으로 안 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한다면은 그런 것도 필요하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전체적인 분위기는 역시 이제 그 낚시 뭐 예, 고기를 준다기보다 낚시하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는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해야 맞는 거고 최고의 복지는 또 직장을 정상적으로 갖는 갖도록 하는 것이라는 말도 있- 있는 것처럼 이제 우리 전체적인 경제 정책이나 이런 것도 어, 그런 쪽으로 가야 맞지 않나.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어, 그게 정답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